자, 2의 5제곱, 2의 5제곱이 하나, 둘, 셋, 넷, 4개 있습니다. 그러면 4 곱하기 2의 5제곱. 그 다음에 5의 6제곱이 3개. 그러면 3 곱하기 5의 6제곱. 그 다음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여기는 2의 제곱이다, 맞지? 2의 제곱이니까 2개 더해주면 2의 7제곱이 되고, 그 다음 3 곱하기 5의 6제곱이 됩니다. 자, 몇 자리 수인지 알기 위해서는 2와 5의 지수의 개수를 맞춰야 됩니다. 그래야지 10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2가 7개 있는데 2 한 개 빼버리고, 그 다음에 2의 6제곱으로 맞추고, 그러면 2의 6제곱은 뒤로 보내자. 왜냐면 여기에 5의 6제곱이 있기 때문에 이거 두 개 딱 맞아야지 10으로 바꿀 수 있잖아. 그래서 2는 여기에서 한 개 빼냈습니다. 그 다음에 3은 그대로 적어주면 된다. 식은 똑같은 거야. 2 하나 여기 줬고 여기 6개 남았고 5의 6제곱 3. 그러면 이 식은 6 곱하기 2와 5. 그러면 2 곱하기 5의 전체의 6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, 그러면 6 곱하기 10의 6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는 6에다가 0이 6개 이렇게 붙어 있는 수입니다. 그러면 6자리에 6까지 하면 7자리. 그래서 답은 7자리 자연수.